Think and Grow Rich는 1937년에 출간된 미국의 작가 나폴레온 힐의 책입니다. 이 책은 자기계발서 중 가장 많이 팔린 책 중 하나로 200만 부 이상이 판매되었습니다. 이 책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한 13가지 원칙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원칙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명확한 목표를 세우십시오. 자신감을 가지십시오. 집중력을 발휘하십시오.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십시오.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십시오. 독서를 통해 지식을 쌓으십시오. 사람들과 네트워크를 구축하십시오. 위험을 감수하십시오. 도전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봉사하십시오. 재능을 개발하십시오. 운을 믿으십시오. 이 책은 부자가 되는 방법에 대한 쉬운 해법을 제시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책의 원칙들을 따라 실천한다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